네, 겨울 골프 여행은 일성골프에서 선택하셔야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함께합니다. 쇼호스트 최보은입니다. 너무 추워졌죠? 긴 겨울 우리 골프 사랑하시는 분들 떠나셔야죠. 겨울 장박 골프텔 잘 만드는 이곳입니다. 아직도 선택 못하셨나요? 요즘에 가장 핫한 우리 골퍼들의 성지죠. 태국 골프가 요즘 난리가 났습니다. 아시죠? 마감되고 뭐 진짜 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조기 예약부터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일성골프에서도 그동안 태국 골프 사랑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동안의 데이터를 탁 뽑아봤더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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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이 인기가 너무 많고 재방문이 많더라. 그래서 오늘 준비한 방송입니다. 제 주변에서도 태국 예약하신 분들, 태국으로 벌써 떠나신 분들, 앞으로 가실 분들 너무 많으세요. 아무래도 겨울에는 태국 골프잖아요. 특히나 장박 골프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객실부터 진짜 항공권부터 지금 거의 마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빨리 서두르셔야 되고 지금 거의 막차 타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인기 있는 핫한 곳은 일월까지 마감된 곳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직 선택 못하신 분들, 고민하셨던 분들, 그리고 매해 겨울마다 한 달살이 아니면 장박 골프 태국 떠나시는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모임에서 떠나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부부가 함께 떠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저희 부모님 친구분들도 보니까 추운 겨울에 따뜻한 곳에서 힐링하면서 여유롭게 골프 치고 싶다 하셔서 뭐 한 달살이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일성골프에서 어, 명성 깊고 그동안 많은 분들 사랑해 주신 일성골프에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태국 골프 상품 정말 방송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름 유명하고 명성 있는 씨씨들 많이들 안내해 드렸는데 오늘은 진짜 저희가 엄선을 해서 총 스물다섯 개의 골프 상품을 갖고 왔어요. 뭐 나라힐 씨씨 당연히 들어가고 서제임스 씨씨, 로터스밸리 들어가죠. 그리고 카오차녹, 아띠따야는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프라임 씨씨, 보난자 씨씨, 파누랑 씨씨씨, 드래곤 힐스 씨씨, 로얄 라차부리, 미션힐, 그랑프리, 마이다, 캐카찬 씨씨, 사왕 씨씨, 힐사이드 씨씨, 카빈부리 씨씨, 로얄 힐스 씨씨, 썬밸리, 킬리안, 타논, 그리고 치앙마이에 있는 아티따야, 그 레가시, 파노라마, 인타논까지 다 들어가서 총 스물다섯 개의 상품을 오늘 안내해 드리는데 마감된 곳도 있고 이월 예약 조기 저희가 또 특가로 좀 안내해 드리니까 빠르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태국 골프는 저희가 웬만한 상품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컨디션에 따라서 저는 어, 여기 여기 골프장과 연계해서 좀 이색 골프로 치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골프 치다가 좀 위쪽으로 가고 싶어요. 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태국에서 또 어디 어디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어, 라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이런 거 어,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스케줄 맞춰서 다 arrange 해드리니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뽑아야 있는 요 골프 상품들은 인기가 많고 재방문이 많고 한국 분들 되게 좋아하시는 곳들 엄선해서 보여드리는데 일단은 많이 무덥지 않아요. 그리고 고원지대를 끼고 있는 어, 골프장들이 많기 때문에 쾌적한 기온에서 여러분 기분 좋게 어, 겨울 라운딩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올 초부터 예약이 꽉 차고 시작됐어요. 왜냐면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겨울에 우리 한국에서 못 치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겨, 우리 길어졌기 때문에 조기 예약이 인기가 진짜 많았습니다. 자, 일월은 벌써 아띠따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방콕, 치앙마이, 칸차나부리는 마감이 됐대요. 제 주변에서도 아띠따야 다녀오신 분들이 굉장히 좋-, 좋았다고, 기온도 좋고 인기 정말 많습니다. 이월은 출발이 가능하시니까 저 일송골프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후에 어, 내가 마음속에서 좀 이렇게 찜 해놨던 곳, 아니면 어디 다녀왔더니 여기 라운딩이 좋았다, 여기 골프 상품이 좋았다, 워낙에 많잖아요. 근데 저도 항상 방송을 할 때마다 허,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좋고 정말 태국은 골프의 왕국이구나 싶습니다. 영상 보시고 후에 저희가 자세한 안내 보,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The only standard twenty-seven hole golf course in the Lopburi province, Thailand. With a dedicated caring in every single square yard of glass and land. The Nara Hill is neatly created to serve every visitor and offer the greatest leisure and relief for all exhaust along with the pure natural scene surrounded by the mountain. When you are looking for the perfect leisure embraced with natural scenario, here at the Nara Hill, we provide many types of accommodation.
such as standard hotel accommodation or simple resort style, with fully serviced to accommodate all needs of our privileged guests, along with panoramic view. Our guests could be delighted with other facilities such as fitness, sauna, and restaurant. Pool with hydrotherapy system is provided for stress relief and surrounded by the mountain scene.
네, 정말 수많은 골프 상품들이 있습니다. 골프장들이 워낙에 매력이 다 다양하기 때문에 어, 여기 갔던 곳도 기억이 좋아서 재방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요번에는 좀 다른 곳을 가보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편안하게 상담 주시면 저희가 다 스케줄 위치에 맞춰서 맞춰드립니다. 그런데 항공권은 한정되어 있고 객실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오셔야 되고, 저희가 이제 일성골프가 워낙 역사가 깊다 보니까 태국 현지 골프장들을 많이 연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겨울 특가로 조기 예약 특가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월, 이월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들어오시고, 음, 그리고 워낙에 또 인기가 많았던 게, 어, 좀 한국 분들이 붐빈다 해서 조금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여유로운 골프장도 저희가 또 팁을 드릴게요. 카오차녹 씨씨, 세븐스타 씨씨, 파누랑 씨, 프라임 타논 씨씨는 조금 여유로운 골프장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좀 붐비지 않는 골프장 원하신다면 요것도 괜찮으시고, 저희가 워낙에 태국은 또 가격이 좋으니까 많은 분들 가시잖아요. 일 박에 세 끼에 무제한 라운딩 특가가 들어가 있고, 근데 여러분이 주머니 속에 나가는 거는 뭐 캐디 팁? 뭐 그 정도일 텐데 워낙에 태국 물가가 좋아서 부담스러우지 않은 금액 안에서 여러분이 가져가십니다. 나라힐, 서제임스 씨씨, 힐사이드 씨씨, 카빈부리 씨씨, 썬밸리 킬리안 씨씨, 파누랑 씨, 카오 차녹 씨씨도 자리가 얼마 없대요. 와, 많이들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조기 예약이 정말 빨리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삼십육 홀 의무도 아니고요. 그리고 연세 있으신 분들은 조금 장박골프 하실 때 힘들으실까 봐 뭐 삼십육 홀도 의무도 아니고요. 카트 진입 다 되죠. 여유롭게 조금 치실 수 있고, 또 태국은 또 맛있잖아요. 맛있게 드시고, 아니면 골프장 안에 편안하게 리조트, 골프장 내 리조트를 머무르셔도 되겠고, 원하신다면 저희가 시티 호텔로 또 선택이 가능하시니까 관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휴양까지도.
뭐 태국 마사지도 즐기시면서 여유롭게 관광까지도 다 스케줄이 가능하시니까 우리 태국 골프 떠나셔서 뭐 겨울에 전지훈련 떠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나는 정말 포인트가 골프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 저처럼 아이와 함께 떠나서 골프 겸 가족여행 겸 휴양 관광까지 하고 싶다. 다 여러분 맞춰서 어, 누리실 수 있는 게 또 태국 골프입니다. 우리 겨울 골프 아주 핫한 성수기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 사랑해 주시고 있으신 만큼 빨리 선택 부탁 주시고, 자, 공이칠삼오 일일사사 일성골프로 전화 주시면 편안하게 저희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방 출발도 가능하시고 단체 장박 골프도 저희가 환영하고요. 이 인 출발도 가능하시니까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어서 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겨울 아주 핫한 성수기 태국 골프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저기 조기 예약 겨울 일월, 이월 특가까지 준비해드렸으니까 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